대통령 탄핵 결정을 촉구하기 위해 가지고는 활동 거점을 광화문으로 이동시켰다 그러는데, 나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러면 이럴수록 난 더 이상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야. 그리고는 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해가지고는 선포를 하고 해제를 한 게 불과 몇 시간이에요. 불과 몇 시간 만에 해제를 했어. 그러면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얘들은 속내가 다 보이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나라를 더 어수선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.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심판대에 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더불어민주당이 사회주의 이념인 당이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? 저번에 한번 누구야 이재명 씨가 나와가지고는 뭐 중도 보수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니까 그 뭐야 임종석 나와가지고는 민주당이 중도 보수라는 건 없다 등등 그러면서 색깔을 내보였잖아. 그래 그 애들은 확실하게 사회주의라니까요. 그러니까 주사파 세력이 있어서 그런 거야. 그런 종북주의 세력들은 민주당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.